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레이븐코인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레이븐이 어제에 이어서 정말 엄청난 펌핑 나주면서 지금 어제 고가 바로 돌파해버렸죠. 제가 어제 레이븐 영상 찍어드렸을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자, 정말로 지금 이제 폴리메시 그리고 엘리시아, 온도에 이어서 레이븐이 RWA 대장으로 등극할 확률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제가 어제 영상 바로 찍어드렸는데 어떠한 영상이었냐. 자, 바로 보이죠? 불과 16시간 전인데, 자, 레이븐코인 업비트에 숨어있는 RWA 대장. 자, 4월 300% 기대도 제가 좋다고 좀 강조해서 한번 설명드렸고, 지금 말하자마자 오늘 다시 한번 30% 이상 수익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서 단돈 500만원만 들었으면 얼마 벌어가신 거예요? 바로 150만원 벌어가신 건데, 제가 최근에 뭐 폴리메시, 엘리시아, 그리고 레이븐 같은 이 RWA 대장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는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RWA 오늘도 한번 잡아드리는데 어떻게 한번 잡아드렸냐. 자, 혹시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오늘이에요. 바로 오늘 지금 RWA 관련된 걸 바로 올려드렸는데 살짝만 한번 크게 같이 보시면, 자, 지금 제가 2월달, 3월달 정말 제가 강조해드린 RWA 시장은 지금 대중들 눈앞에 다가와 있으며 과거부터 언급드린 블랙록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온도파이낸스, 자, OUS 실시간 결제 서비스 지원해서 블랙록 최초의 토큰화 펀드 비들까지도 얼마? 약 9,500만 상당의 자금이 쏠리고 있다. 거의 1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지금 일주일도 안 돼서 쏠리고 있다고 말을 하는 거고, 더군다나 방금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총 10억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까지 토큰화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RWA가 정말로 지금 다시 한번 엄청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뭐 온도, 뭐 폴리메시, 엘리시아 이런 종목들 아시지만 전부 다 150% 이상 떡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레이븐 또한 지금 차근차근 정말로 잘 올라오고 있고, 제가 레이븐 잡아줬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RWA는 많은데 혹시 레이븐 잡아드린 근거가 있을까요? 정말 많이 문자로 들었는데, 제가 어떤 차트 보고 레이븐 잡아드렸냐? 제가 바로 이번 차트. 자, 제가 바로 이 트레이딩뷰에서 레이븐 봐드리면 제가 이 초록색은 뭐라 그랬어요? 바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왔을 때 제가 표현해준다 그랬죠. 자, 그러면 레이븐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말로 꾸준하게 뭐가 들어오고 있다? 매수세가 들어왔고 지금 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 제가 추세가 변환하자마자 레이븐 찍어드려서 지금 엄청나게 많이 먹여드렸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100% 가까이 먹여드렸지만 여전히 온도, 뭐 폴리메시 이런 종목에 비해서 굉장히 좀 많이 부족하고, 많은 분들이 이번 차트 설정을 좀 많이 부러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시겠지만 업비트 그리고 빗썸이라든지 바이낸스는 안 되는 차트 설정이에요. 그러면 어디서? 바로 이 트레이딩 뷰에서 지금 이 복잡한 차트 설정이 필요한데, 자, 혹시라도 제가 보고 있는 이런 차트 설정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010-9064-7244 문자로 레이븐. 자, 문자로 레이븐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이 차트 설정법 제가 PPT 파일로 만들어서 지금 한 분씩 한 분씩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레이븐 딱 한 글자 문자로, 딱 세 글자죠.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그럼 레이븐의 차트를 보기 전에 레이븐이 그동안 어떤 호재가 더 남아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레이븐이 다시 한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럼 레이븐의 차트를 먼저 보기 전에 호재거리를 먼저 보면, 자, 우선 트위터에 이런 글이 게시가 돼요. 자, 2차 반감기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향후 150년 동안 채굴될 수 있는 레이븐코인의 가수가 몇 개요? 80억 개 미만이에요. 이러면 앞으로 정말로 반감기가 시작되면 수요가 엄청나게 들어오겠죠. 그러면 그럴 때 지금 채굴될 수 있는 코인 자체가 80억 개 미만, 굉장히 좀 적거든요. 이러면 공급은 차근차근 줄어들 건데 지금 수요가 어떻게 돼요? 차근차근 늘어나겠죠. 왜냐면 결국에 이 RWA tech 제가 말씀드렸지만 결국 crypto 시장에 함께하는 한 절대로 망할 수가 없다. 왜냐? 결국 국채라든지 채권은 계속해서 토큰화 될 수 있으니까. 그럼 이런 재료가 꾸준하게 남아있는 이상 결국 코인 시장이 계속되는 한 RW 시장이 계속될 거고, 그럴 때 대장인 폴리메시, 뭐 아발란체, 레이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께서 잡아줄 수 있다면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저 김프로가 이렇게까지 한번 잡아드렸고, 더군다나 레이븐은 보시면 자, 카우파우를 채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하는 비트코인 하드포크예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과 함께 반감기에 굉장히 좀 민감할 거고, 제가 비트코인도 이따가 한번 차트 잡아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우선 2018년에 출시된 레이븐코인은 레이븐코인 블록체인에서 토큰을 증권형 또는 수집품으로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히 중점을 둔 코인이다. 얘네 역사도 오래됐고 지금 이때부터 정말 엄청나게 오랫동안 준비하고 있는 게 눈에 보실 겁니다. 그 때문에 제가 레이븐 한 번씩 잡아드리면서 정말로 역사도 길고 이 RWA에서 물론 아발란체, 폴리메시 이런 종목들보다 규모는 적어요. 하지만 정말로 앞으로 지금 상승 모멘텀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얘는 지금 보시면 바이박스에서 47%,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17%, 오히려 지금 업비트, 빗썸에선 7% 그리고 약 5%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게 김치코인은 아니죠. 김치코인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고, 자, 내려볼까요? 얘네 시가총액이 좀 높은 종목이 맞아요. 거의 1조 가까이 육박을 하고 있고 지금 일주일 동안 약 65% 이상 떡상을 했습니다. 그럴 때 많은 분들이 내가 이거 지금 빨리 잡았다면, 내가 이런 종목들 내가 알 수 있었다면 정말로 많이들 후회하시는데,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어떤 거 잡아드리냐, 바로 제가 계좌복구 이 프로젝트 운영하고 있는데, 자, 벌써 1374분. 자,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레이븐 한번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면 자, 방장님께서 이 펀더멘탈 좋은 종목들 추려주셔서 거기만 들어가면 되니까 편하더군요 말씀해 주시는 거고, 제가 랠리 한번 잡아드렸었는데 랠리 지금 살까요? 지금 30% 넘길까요? 말씀드렸을 때 지금 저희가 매도시켜드렸어요. 왜냐, 70% 정도 수익 먹었으면 저희가 많이 먹은 거기 때문에 다음 타자 미리미리 준비해야죠. 더군다나 4월달은 반감기 때문에 반감기 수혜주 코인들도 제가 한두 가지씩 이렇게 해서 바로 소개해드렸고, 자, 제가 그동안 1월달부터 2월달까지 먼저 수익 내드린 거, 3월달은 지금 아마도 이제 이번 주말 이후에 3월달 동안 내어드린 수익률 바로 공개할 것 같은데, 자, 우선 1월달부터 2월달까지 내어드린 수익률 보시면 델리시움 종목으로 제가 218%, 그리고 월드코인 종목으로 지금 154%, 더그래프 종목으로 90% 가까이, 그리고 수이 종목으로 59%, CA 종목으로 선물 롱 포지션 잡아드려서 732%, 이외에도 뭐 레이 종목 그리고 랠리 지금 그리고 레이븐 잡아드렸고 폴리메시까지. 자, 제가 테마에 상관없이 이러면서 좀 테마의 변환에 좀 빨리 민감하게 대처해드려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위에 번호 9064-7244 문자로 레이븐. 자, 문자로 레이븐 딱 세 글자만 주신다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려서 여러분께서 좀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딱 한 가지만 약속드릴게요. 저희 전부 다 무료예요. 단 1원 한 푼도 여러분께 요구한 적 없고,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게 저한테 더 큰 도움 되니까 까먹지 마시고 레이븐 또는 구독과 좋아요 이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많은 분들이 저 알트갤러리 텔레그램 방도 좀 욕심을 많이 내시더라고요. 왜냐면 카카오톡방은 1300명이나 되다 보니까 대화 한마디만 해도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종목들 그리고 뉴스들 이슈들 놓쳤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자, 저 김프로의 무료 텔레그램 방 저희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9064-7244 지금처럼 종목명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종목명이면 뭐예요? 바로 레이븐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고, 자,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제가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레이븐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제가 정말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리고 카카오톡방에서 다음 RW 테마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잡아드리고 있는 지금 반감기 수혜주 바로 공개해드렸으니까 이 점 꼭 명심하셔가지고 좀 여러분께서 좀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